경북도는 구일 경북도청에서 경상북도 지역협업위원회와 서른두 개 지역대학, 경상북도 라이즈센터 등 대학 관계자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경상북도 지역혁신중심 대학지원체계 기본계획 수립 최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경북도는 현 정부에서 이제는 지방대학 시대란 국정과제 아래 대학 권한의 지방 이양 일환으로 교육부가 추진한 지역혁신중심 대학지원체계 시범지역 공모에 선정되었고, 그 후속 조치로 경상북도 라이즈 기반 구축과 체계적인 추진을 위해 경상북도 지역혁신중심 대학지원체계 기본계획 수립을 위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지난 십일월 삼일 윤석열 대통령은 이천이십삼 지방시대 엑스포 및 지방자치 균형발전의 날 기념식에 참석해 지역이 주도하는 교육혁신을 강조하고, 이와 더불어 개최된 교육발전특구 공청회에서도 교육부는 지자체 교육청 대학 지역기업 등이 협력하는 지역인재 양성과 지역 정주를 위한 지역주도 교육혁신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발맞춰 경북도는 경상북도 지방시대 종합계획과 연계하여 라이즈 기본계획에 지역과 대학이 상생 협력하여 동반 성장할 수 있는 대학 중심 지역혁신 생태계 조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은 아이디어 산업을 주도하는 K대학 대전환을 비전으로 지역혁신, 대학혁신, 산업혁신, 인재혁신 역량 강화를 위한 사 대 핵심 과제를 제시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 지역정주 동반 성장을 위한 KU시티 프로젝트, 지역 특색과 대학 전문성 기반 권역별 대학 특성화를 위한 케이아이비 프로젝트, 지산학연 일체화를 통한 산업혁신 K 아이디어 밸리 프로젝트, 혁신적인 평생교육과 해외인재 유치를 위한 K 러닝 프로젝트를 발표했으며 각각의 세부 추진 방안 및 정책 제언 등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이와 관련 지난달 이십칠일 경북도청에서 개최된 제오 회 중앙지방협력회의에서 이철우 도지사가 소개한 케이유시티는 일시군, 일대학, 일특성화 전략 프로젝트로 지역인재 양성 취업 정착을 통합 지원하는 모델로 대학과 연계한 지방소멸 극복 우수 사례로 지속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
예, 어느 지역보다도 활발하게 대학과 사회, 어, 산업과 또 관리 협력해 가지고 오늘 출범식을 하게 된 RISE 사업의 개소식을 축하하고요. 특히 요번에 기초 작업으로서 어, 다, 이, 도에서 뽑았는 그런 오 대 사업이지 싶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각 대학이 맡은 역할을 충분히 하면은 형식적이고 것을 지향하고 하나의 경상북도의 정정규가 늘고 경상북도의 삶의 질이 높아질 수 있는 대학의 역할을 찾고 또 뭐 그렇게 씁니다. 대학에 보다도 그게 어 지방화 시대 또는 뭐 맞아서 지역의 발전에 기여할 수 없는 대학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각각 각 대학이 가지고 있는 그게 특징이 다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우리 대학은 우리 대학대로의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 있고 또 다른 대학은 다른 대학이 있는 거를 하나의 전부 다 지혜를 모아가지고 뽑으면은 어 좋은 결과가 나온다고 봅니다. 특히 뭐 우리가 많은 대학이 있습니다만은 어떤 균, 균형적으로 뭐 나눠 가지고 뭐 이해를 하고 하는 거는 하나의 의미가 없다. 각 대학이 잘할 수 있는 거를 찾아서 협의를 해서 나, 그, 단독이 안 되면은 연합을 해서라도 하면은 이 지역 또 경상북도 전체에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또 경산시 같으면 경산시에 필요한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것. 결국 한마디로 말하면 지방화 시대에서 대학이 그게 지방화 시대의 지역 발전과 더불어 어, 성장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 지금 대한민국은 지방 소멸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지역마다 경쟁력이 다르고 또 지자체마다 하려는 의지가 다릅니다. 우리 경상북도의 경우는 도지사님께서 이 지방화 시대를 맞이해서 지방 소멸 위기를 대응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전략들을 많이 추진하고 계십니다. 이 지자체와 대학 그리고 산업체가 함께 이 위기를 같이 대응한다면은 어, 쉽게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대학은 특히 전문대학은 지역의 산업에서 요구하는 인재를 양성하고 또 교육시키고 훈련시키는 그런 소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지역 산업체에서 요구하는, 필요로 하는 이 인재들을 우리 지방, 어, 전문대학에서 양성해서 이 산업체가 이 지역에서 뿌리받고 그리고 더 많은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우리 전문대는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RISE 산업의 제일 특징은 어, 지방이 소멸되어 있는데 대학과 지방이 떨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대학과 지역이 함께 힘을 합쳐서 지방 소멸을 막는 이런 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고, 쉽게 하면 아이디어 산업을 지방에서 산업으로 연결해주는, 그래서 지역이 힘을 합치는 겁니다. 그래서 대학과 지역이 함께 가는 이것이 RISE 산업입니다. 지금은 대학은 혼자 갔습니다.
또 중앙정부만 대학을 운영을 했습니다. 그래 하다 보니까 대학이 서열화가 생겼는데 대학을 특화시켜서 지역과 함께 가서 대학 소멸도 막고 지역 소멸도 막는 겁니다. 그래서 RISE 산업은 지역과 대학이 아이디어를 내서 함께 가는 길이다. 지방을 살릴 수 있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